이게 엄청 뜨거워가지고. 이거는 안 뜨거우니까 이렇게 먼저 먹어. 이걸로 잘라서 먹어.
딸도도 먹어봐.
그거 먹어도 되고. 톡톡.
계란 먼저 먹어요.
견과류 먼저 먹고 있어.
계란 먼저 먹어야 되는데. 이거 넣고 먹어야 돼.
응? 튀김가루?
응?
튀김가루?
응, 그래? 뭐라고요?
이거 아빠 거 요거트. 아빠 거 요거트.
아빠도 아닌데.
응? 지대한 관심을 두고 가지고 있길래.
이것도 요거트 먹고 싶지? 그래도 엄마가 줄게.
어때 맛이?
엄청 맛있네.
왜 이렇게 안 튀네?
엄청 맛있다.
아이고 배고프다. 이건 7g의 슈가가 떨어져.
역시. 추가는 못 참지.
아까 살짝 닦아줄게. 이렇게.
반죽이 굳어졌어요, 리오리.
물이 있어요.
가루가 안 됐어요, 리오리.
이거 우유랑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응.
제가 그 같이 먹는 개념이 없어서 같이 안 먹더라고.
요거 뼈.
우유를 줘줘?
뭐라고, 리오야?
뭐죠?
이거 요거 뼈.
요거트?
응.
뭐 달라는 거야?
몰라?
요거트 달라는 거 맞아?
몰라.
응.
맞대.
이거 요거트야, 이거 먹어봐.
요거트 있어, 리오. 그릇에 엄마가 줄게.
아, 숟가락 줄게. 숟가락이 있구나.
숟가락 달라는 건가?
아니,
여기 있어, 요거트 그릇에.
응, 이걸로 요거트에 퍼먹어.
아니, 요것도 주면 우유 줄 필요 없어.
잘라서.
응. 이걸로 자르면 돼, 리우야. 어, 이미 잘려져 있어?
응? 안 잘려져. 찢어졌나 보다.
아, 그런가 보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로 쏙쏙 꼭 찍고 쏙쏙쏙쏙쏙쏙쏙쏙쏙 쏙쏙쏙쏙 이렇게 자르는 거야. 잠깐만. 쭉. 응? 응, 그렇지. 응, 그렇지. 신용만 내도 돼. 앙. 앙. 요것도 발린 게 맛있어?
응.
네, 여기 하얀 부분.
우유 없어? 여기 조금만. 우유 없어요.
잠깐만. 이거 한 입 먹어.
팬케이크 다 먹었지?
어. 먹으면서 먹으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더 먹을 거면 이거가 먹어. 들고.
고구마가 있어가지고.
들고 먹어, 들고.
계란도 먹었어?
아니, 조금 먹었어.
계란도 먹는 거야, 그랬더니 새까매졌다고 한다.
원샷 안 해도 돼, 얘. 땡. 너
엄마 이거 이거
응, 먹어. 그렇지, 조금씩 쪼개서 먹으면 돼. 우유랑 먹으라고 <laughs> 갖고 왔더니 <laughs> 이미 도착했어요.
아침에 우유를 와서 또 줘, 요거트.
너무 목 막히게 먹고 있어서.
이거는 어른의 미인.
그렇지 뭐.
그럼 물을 달라고 한다는.
맛있다?
응.
감동 아니야?
응.
계란을 먹고 감동 먹어야 돼.
운동을 한 거라고?
너무 많아?
응.
뱉어도 돼. 너무 많으면 뱉어도 돼.
아니야.
아니야. 먹을 수는 있어?
응. 이거 엄마 맞아.
더 줘?
응.
잠깐만.
<laughs> 머리는 산발해서.
새벽에 엄청 움직여가지고 <laughs> 한 게 아니다.
맛있게 익은 거야, 얘.
이거 아또.
누룽지다, 누룽지야.
아, 뜨거?
아, 따뜻해.
아, 따뜻.
따뜻해? 조금 반 갈라서 먹어보고 또 먹어.
이걸로. 이걸로 들어. 그렇지. 포크로 한번 찍어. 그리고 톡 찍고, 칼로?
너무 배고파서 그런다, 진짜.
쏙쏙쏙쏙쏙쏙쏙쏙쏙. 양껏 잘라. 어차피 완벽하게 안 잘리니까.
알았어.
아, 뜨거워. 조금 기다려야겠다.
지옥에서 온 팬케이크.
지옥 팬케이크.
새벽이라서 어쩔 수 없다네. 설탕이 치솟는 소리가 들리니, 민호야?
오트밀은 상대적으로 덜하지 않나?
똑같아, 이것도 탄수니까.
가루로 만들면 똑같나?
가루 롤드 오트도 뭐 천천히 오르는 거지. 천천히 오르는 거지. 식이섬유가 좀 더 풍부하려나? 그러니까 쌀 밀가루보다 낫겠지?
갈아서 그렇다던데. 그러니까 갈면 소화가 빨리 된다고.
흡수가 빠르니까.
흡수가 빠르면서 그게 바로 혈당으로 간다고.
그럼 쌀은 안 갈아도 되잖아.
그래도 떡이 제일 심하대.
떡이 탑이래.
떡을 싫어하는 사람들의 모함이야. 그게 진짜일 리 없어.
에이, 탑은 떡볶이지. <laughs> 밀가루로 만든 장에, 쌀가루로 만든 떡에, 밀가루로 만든 어묵에.
우유 줘.
이거 먹어.
그래도 탑으로 맛있지.
먹으면서 먹어야 돼. 아, 저 껍데기 봤어?
응.
이거 이거야. 아빠가 따라줬지? 팬케이크는 우유랑 먹어야 맛있지. 물은 비려 비려.
물
<laughs> 비려 비려. 밥 먹은 이후로는 안 오네. <laughs>
배고파서 그랬나?
그랬을 것 같은데?
근데 그렇게 갑자기 막 운다고?
너무 너무 참기가 싫어서.
너무 낯설어. 그러면 그냥 배고프다고 할 텐데 아파 이러면서 울었다니까?
아니, 되게 다양한 이야기를 했어.
아니 그래도 그렇게 아프다고 하고 운 적이 없어 우리 집에서.
정 안 되니까 그러겠지.
어?
뭐 달라고 했는데 정 안 되니까.
그럼 배고파 밥 줘, 밥 줘 하겠지.
그거 먼저 했잖아. 했는데 안 먹히니까.
그런 애가 아니라 그랬네.
엄마, 엄마, 아또.
아, 뜨거?
이거 기장 줘.
뭐?
엄마 줘, 기장 줘.
계란. 계란?
어.
아, 계란을 더 줘? 그럼 물어봐요. 엄마 계란 있어요?
이자, 또 줘.
응, 계란 반 개 더 있어.
어, 반 개 더 있대.
잠깐만.
엄마가 더 줄 수 있대.
응.
이거 차가운 거 그대로 줘도 돼?
땅,
아까 그대로 줬어.
짠.
땅 해.
아, 얘가 먹을 거야?
응.
응. 아, 맛있겠다.
다
유기농 계란. 유기농 아닌가?
우리는
유기농 맞지? 귀농이네 계란. 옴냠냠냠냠냠. 옴냠냠냠냠냠.
꽃다 줄게.
따뜻하게 먹고 싶어?
응.
어.
아, 계란 따뜻해 하고 싶어?
응.
그럼 펑 터지는 일로 와. 엄마 이거 돌에 만들어줄게.
이제 에어프라이어, 아, 거기 또 따뜻하게 해줄게. 다 먹을 거야?
따뜻해서 약간만 돌릴까?
여기 올려봐. 따뜻하게 데펴줄게. 아이고. 자, 올려. 데펴주게. 기다려. 여기다 올려.
항상 걸리는 것 같아.
요거 니 땅 줘.
계란 줘?
응.
이거 빨리.
저기 따뜻하게 데펴서 준대. 이거 따뜻하게 데펴서 준다고 해가지고 저기 띵 나가 들어갔다 오면은 따뜻해져. 그동안 이거 먹고 있어.
뜨거워, 아, 리오 요거트 안 줬어?
아, 그래 그래. 어.
우유 안 줬어? 아까 숟가락 내가 주면서 주라 했잖아.
아, 나 숟가락만 주려는 거야.
우유를 줬으니까 주지도 않아. 그럼 내가 왜 떠먹겠어, 이거.
먹어. <laughs> 우유 많이 안 줘. 이만큼 줬어, 이만큼.
우유 흘리겠다, 여보. 우유 조금 빼놔.
우유 이만큼 줬어. 없어, 이거 다 먹었어. 내가 이만큼 줬어, 이만큼. 저쪽만큼 줬어.
알았어.
포크로 해도 먹고 괜찮아. 우유를 다 줘야지. 더 마실래?
더 줘야 돼.
아니면 저거 주던가. 이거 주던가.
요거트 안 줘.
우유?
응.
우유 더 먹을래?
유야, 우유 먹고 싶어? 요거트 먹고 싶어?
내가 그거 줬어?
우유 먹고 싶어?
응.
음.
우유 더 주세요.
아유, 맛있겠다.
우유랑 먹으니까 맛있었어?
응.
음. 팬케이크는 맛있지. 계란은 뭐야? 주스밖에 없어. 팬케이크의 친구 우유 아, 커피 이제 못 먹어.
커피.
주스도 잘 못 먹어. 그러면 우유밖에 없어.
팬케이크랑 주스는 난 이상하던데.
커피 괜찮지?
그냥 주스가 맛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주스랑 먹었을 때 맛 없는 거가 있어, 여보한테.
주스랑 먹었을 때?
어.
김치?
그거는 먹을 일이 없잖아.
된장국?
다른 것도 없잖아, 근데.
어?
된장국이랑 먹으면 맛없는 음료수가 뭐 있어?
맛 없는 음료수?
응.
많지.
그러니까.
맛있는 것도 있어. 사이다.
그러니까 잘못된 예다 이거지.
<laughs> 아, 손으로 먹기로 했어?
응.
<laughs> 공중에서 포크로 찍었어. 빰빰빰빰빰.
이것도. 이랬지.
우유 있어, 우유. 우유랑 요거트랑 비슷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응.
엄마, 이제 일하래.
응? 응?
이러고도.
더 먹고 싶어, 앉아?
냠냠.
찌찌
요거트 엄마 여기 살짝 뿌려줄게.
엄마가 준대. 우유를 막 먹게 뭐 숟가락?
숟가락?
천천히 먹고 있어. 엄마가 더 준대.
호두 남았네?
도도.
캐비어 같지 않아?
다 토도다.
호두다. 이건 호두다.
이거 토도인데?
리오 호두 맞아.
호두.
리오 호두 좋아하지?
포크랑 같이 해서 먹으면 돼. 포크로 찍어.
이거도.
그렇지. <laughs> 얌.
호두를 좋아하는 마리오씨.
예, 블루베리 먹었어. 그리고 블루베리 포크로 찍어서 먹었어.
호두를 극찬하더니 블루베리 먹은 거야?
응.
블루베리 서운해. 아, 호두 서운해.
이제 호두 먹는다. 호두 찍었어.
호두가 서운한 건 못 참지.
암냠. 이거 피칸인가 이거는? 이거는? 꼭꼭 씹어 먹어요. 꼭꼭.
응.
견과류는 먹다가 막 움직이거나 이러면 위험할 수 있거든. 꼭꼭 다 먹고.
고,
냠냠냠. 냠냠냠냠.
지.
애취했어? 걸렸어.
너무 걸렸어?
아니야, 장난치는 거야.
무슨 척하는 거야?
칼로 또 쪼개. 응. 스프레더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입으로 빨면 안 돼, 리아. 칼이니까. 알겠지? 칼이라고 생각해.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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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우와, 반 쪼개졌다. 이거 반 또 쪼개볼까? 쏙, 쏙. 와, 무슨 모양이야 이거? 와, 너무 큰가 이래도? 한 번 더 쪼개줄게. 쇼, 쇼, 쇼. 와, 됐다. 쇼, 쇼.
하나 다 먹고 그 다음 거 먹어도 돼, 이제. 냠냠냠냠.
엄마 줘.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이제? 다 먹었어.
이거 하고.
이거 블루베리 먹어, 블루베리.
어?
뭐, 계란?
응.
계란 다 먹었어. 계란 없어. 우유 먹어.
늘 어렸어.
응, 그거 먹어. 그게 다야, 이제.
더 놀다가 이따가 점심 먹자.
엄마? 어렸어.
우유는 그게 다야.
물 먹어, 리우야, 물.
아니야? 아니야?
울었어?
아니야?
팬케이크 먹고 싶어? 아니면은
우유 달라잖아.
그거 못 퍼.
뜨거워.
팬케이크 먹, 어, 뜨거.
그게 그거지. 끼끼 엄마, 끼끼 고데?
떼굴떼굴 굴렀네. 팬케이크 줬어?
잘라줄까?
끼끼 고건데?
장식을 여기 새로 하면 돼. 이렇게 딱. 오, 블루베리 3개. 만족해줄까?
아니야?
얘가 쪼개봐. 아, 요것도 아까 남은 거 있잖아요. 카레 묻은 거. 좀.
아, 이제 굽는 스킬이 생겼는데 지금. <laughs> 앞에다 대고.
뭘로? 그 코팅팬으로?
이거 그거.
아직도 스텐팬으로는 어렵지?
응?
스텐팬으로 했어?
아니? 아니, 안 태우고. 되게 쬐끄맣게 했어야 얇고.
아, 그러니까 좀 더 잘 돼.
그거 아니다.
어, 그래. 빨리 뒤집으니까 안 타고. 맛있어?
응.
지우가 저거 좋아하는구나.
오트밀 팬케이크. 암냠냠냠냠냠. 암냠냠냠냠냠.
이거 아니야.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먹었어.
아, 피칸이래, 피칸.
띵까보고.
응, 피칸 먹어.
이거 그냥 안 먹었어.
다 먹었어?
안 먹었지?
요, 볼까?
물 먹을까?
아니야?
아니야?
난 그, 가루 아니야?
아니야?
이거 부셔.
이거 물 줘?
응.
응. 아, 그 여기 따라서 먹어.
아니야?
얘 입 대고 먹으면은 아무도 못 먹어. 그래서 여기 따라서 나눠 먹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입 대고 먹으면 병균 들어가.
응.
컵에 따라 먹어야 돼.
나중에 아야야 할 수 있어.
응.
혼자서 다 먹을 수 있을 때만 하는 거야.
6, 8, 9, 2,
어?
다 먹었다.
6, 8, 2.
밥 더 먹고 싶어?
응.
거기 계속 먹고 싶으면 어떡하지? 리오야? 오이 줄까?
아니야?
오이 리오 좋아하는 거지.
토마토 줄까, 토마토?
아니야?
토마토 줄까?
아니야? 아니야.
먹고 있네, 계속 울어, 지금.
응.
다시 울지 않고 얘기해, 그럼 뭐 달라는지.
누구,
어떤 거? 이가 아픈가 봐, 토마토.
팬케이크?
응.
팬케이크 주세요 해봐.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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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이제 없어, 이거 마지막이야.
아, 좋네.
응. 봐봐. 잘라줄게. 그거 이렇게 해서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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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더 넓죠? 쏙!
입을 손에 저거 봐봐. 어금니일 것 같다는 생각은.
어렵니? 리오 이 아파? 이 아파? 이 아야해? <laughs> 그냥 이 안에 아야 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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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입 닫고.
아! 아!
아니, 그렇게 말고. 아,
아!
그래. 먹어.
먹어.
다 식었대, 이제.
방금 것도.
응, 다 먹었어. 이제 그릇 갖다 놓을까?
아니야?
아니야? 더 먹고 싶었어?
또, 자야.
어때? 갖다 놓으러 가자고?
이거 딱 타고, 저리.